지금 이 영상은 바쁜 여러분 붙잡고 지식 설명하는 영상 아닙니다. 강의하는 영상 아닙니다. 이 영상은요, 21학년도 6월 평가원부터 26학년도 9월 평가원까지 평가원 제시문 중에서 요거 선지 나오면 킬러 될 것 같다 라고 하는 부분 확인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확인만 시켜드리도록. 자, 그러면은 사회계약론 시작합시다. 자, 홉스, 로크, 루소 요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홉스입니다. 자, 자연 상태와 전쟁 상태랍니다. 그러니까 자연 상태는 곧 즉 전쟁 상태야 홉스 하시면 되고요. 만물에 대한 권리가 있답니다. 있으니까 포기했겠지. 그렇지? 그래서 아무 권리도 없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계약을 지키는 게 정의야. 다시 계약을 지키는 게 정의인데 계약은 국가 수립과 함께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정의는 국가 수립과 함께 시작이 되는 거겠죠. 무슨 얘기니? 국가 수립 이전에 정의 없다고. 정의도 부정의도 없다고. 정의 없다는 얘기를 부정의하다, 불의하다 해석하면 안 됩니다. 정의도 없고 부정의도 없다고. 언제? 자연 상태는 그러하다고. 네 것과 내 것의 구별이 없어. 만물에 대한 권리가 있는데 너도 있고 나도 있을까 뭡니까? 이게 내 거라고 장담 못하는 거라. 그렇지. 그래서 이제 뭡니까? 구별이 없다. 예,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문제도 조심하십시오. 인간의 이성뿐만 아니라 인간의 정령, 감정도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거라. 그렇지? 예, 잘 확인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제시문인데요. 여기서 이제 상호 계약이라는 건 자연 상태에 있던 너와 나 계약을 맺는 거야. 통치자는 계약 이후에 등장하기 때문에 통치자가 이 계약을 맺지는 않습니다. 상호 계약은 자연 상태 너와 나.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통치자는 모든 사람의 힘과 수단을 임의로, 자의로, 다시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보통 생윤하면서 임의 자의는 안 좋은 얘기인데, 그렇지? 그래서 어제 하면 X인데 이 친구는 이제 요게 들어가집니다. 하지만 조심할 거, 원전은 정확히 하자면 원전은 여기서 요 앞에 수식어 붙어 공동의 방위, 평화를 위해, 그런 이제 수식이 붙는다고. 그래서 조심 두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제시문입니다. 예, 요 제시문. 여기 보면은 나오지. 전쟁 상태는 부당한 게 없어. 뭐 부당, 불의, 뭐 부정의 같은 말이잖아. 그쵸? 예. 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리바이어던인데 국가, 뭐 리바이어던, Commonwealth, 뭐 절대 권력, 통치자 뭐 같은 말로 봐도 큰 문제 될 것은 없을 거야. 없는 곳이니까 뭡니까? 자연 상태는 이런 곳이라고. 됐죠? 예, 확인 작업 해두세요. 예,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연은 신의 세계를 창조해서 다스리는 기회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기회를 모방하여, 예, 인공적 인격, 그게 저 뭐니 국가라고 불리는 리바이어던이라고. 그래서 리바이어던 그러면 인공적인 인격이다 라고 이제 확인 작업을 하시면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연 상태에서의 자연법은 어떤 힘에 대한 공포 없이는 단지 말에 불과한 칼 없는 침략이다. 무슨 얘기냐? 애들이 안 지켜. 다시 <laughs> 애들이 안 지켜. 자연법이 없다가 아니라 애들이 안 지켜. 예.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뭐니? 뭔가 지키기 위해서는 뭐니? 어떤 힘에 대한 공포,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거라. 그건 절대 권력. 그래서 공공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나오죠. 그렇지? 모든 사람의 권력과 힘을 한 놈 또는 한 놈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제 어떤 합의체, 양도를 해주는 것이 되어집니다. 됐죠? 예. 자, 여기 홉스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로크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연 상태에서 개인은 재산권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처벌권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 처벌권을 양도한답니다. 참고로 재산권은 양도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자연 상태에서 가졌던 평등 자유 집행권을 넘겨준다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면 뭐라 합니까? 처벌권 넘겨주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연 상태에 가졌던 평등 자유 집행권, 그 다음에 처벌권 넘겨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자유에 대한 말이 많거든요. 그래서 딱 워딩을 말을 갖다 붙이지 마세요. 자꾸 자연 상태에서 가졌던 자유, 보통은 자연적 자유라고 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자유 또는 자연적 자유, 딱 정확하게 워딩을 딱 외우시고 딱 그대로만 사용하세요. 자, 그 다음에 명시적 동의는 이제 뭡니까? 사회의 완전한 구성원, 명시적 동의, 묵시적 동의 각각의 차이점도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어떤 소유나 재산 강조하는 사상가의 특징을 보여주는 제시문이고, 그 다음에 요거 잘 외워두세요. 최초의 실정법은 입법권을 확립하는 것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마찬가지 입법부 구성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확인 작업 하시고 넘어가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루소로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몽땅, 다시 모든 걸 다 몽땅 전체에 양도하였습니다. 전면 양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뭐니? 일반 의지에 두는데 주의될 거, 일반 의지의 지배 아래 둔 본인은 결국 나에게만, 자기 자신에게만 복종합니다. 그래서 루소의 논리를 모르면 이 문장이 엄청 이상한 문장이 되는데, 일단은 시간이 없으면 딱 요대로 머릿속에 넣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의지의 지배 아래 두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오죠. 단체로서, 다시 단체로서 분리 불가능한 부분으로서 잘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연 상태의 자유 있었지? 근데 내려놓으라고. 그리고 도덕적 자유로 확보를 합니다. 일반 의지가 도덕적 의지이기 때문에 그러한데, 참고로 다른 부분에서는 시민적 자유 확보, 이런 내용도 나와지거든요. 시민사회 구성원이 되는 거니까 시민으로서의 자유가 있는 거라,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 확인 작업하시면 돼요. 자, 이 정도 정리하는데 크게 부담은 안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힘냅시다. 열공질공 대박!